안녕하세요. 이지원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부터 계속 해드린다고 했던 미리캔버스 동영상을 좀 교육 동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은 기초적인 것만 개념 정도로만 잡는 걸로 하고 추후적으로 심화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은 그냥 기초 과정, 미리캔버스가 어떤 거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정도만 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미리캔버스 외에도 망고보드라든가 몇 가지의 프로그램들이나 서비스들이 있는데 단점은 그건 일부 유료라는 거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미리캔버스는 무료라고 하는 것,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무료라고 하지만 굉장히 좋아요. 포토샵을 잘 다룰 줄 아는 저도 상당히 지금 미리캔버스를 이용을 해서 썸네일, 블로그 썸네일, 그 다음에 유튜브 썸네일 같은 것들을 많이 작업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템플릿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쓸만한 템플릿이 많이 갖춰져 있다라고 하는 게 아마 두 번째 장점일 것 같습니다. 일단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어려운 것도 없고요. 일단은 여기 지금 보시는 아까 이야기하는 로그인하기 5초 회원 가입 보이시죠? 이 5초 회원 가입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같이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를 넣어서 무료 회원을 가입할 수도 있고, 아래에 보시는 소셜 계정, 구글, 페이스북, 네이버, 카카오톡을 이용을 해서 가입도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 사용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지금 이제 로그인을 했어요. 로그인을. 그래서 아까 회원 가입은 정말 간단해요. 그렇게만 하시면 바로 회원 가입이 돼요. 그래서 회원 가입도 정말 간단하고 디자인하는 것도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주의하실 거는 미리캔버스의 작업 화면으로 들어가는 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작업 화면으로 들어가는 데는 두 가지. 그래서 안 보이시겠죠? <laughs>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는 아까 바로 시작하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마이스페이스로 이동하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어떤 거냐면 보이시죠? 자, 바로 시작하기, 자, 이렇게 누르시면 지금 이 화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화면이 뭔지 일단은 봐두시고요. 이 화면이. 그다음에 다시 자, 마이스페이스. 자, 이제 여기. 자, 이제 어떤 차이냐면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그러니까 마이스페이스 이름도 그렇잖아요. 마이스페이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직접 작업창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창, 그 다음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작업창, 그 다음에 마이스페이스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이 작업창이 마이스페이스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스페이스라고 하는 건 작업창 외에도 여러 가지 그 작업 외에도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한 것을 보여주는 곳이죠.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바로 시작하기, 그 다음에 마이스페이스 요 두 군데가 지금 같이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마이스페이스로 이동을 하면, 자, 이제 마이스페이스가 아까 어디라 그랬어요? 시작하기, 바로 시작하기를 누르면 작업창으로 바로 간다 그랬는데 여기는 작업창 전이에요. 작업창이 어디냐면 이것들이 내가 디자인한 문서예요. 지금 네 가지가 있죠. 자, 이 디자인한 문서를 누르면, 네, 보이시죠? 자, 어디서 많이 보셨죠? 자, 아까 지금 다시 자, 새 탭에서 마이스페이스를 하나 열어볼게요. 자, 바깥으로 나가고, 네, 여기에서 바로 시작하기를 누르면, 자, 예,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이 부분, 요 부분이 아까 그 부분이에요. 이제 이거는 제가 마이스페이스라는 곳에 들어가서 문서, 내가 만든 문서를 기존에 저장해 놨던 것들을 눌렀을 때 들어갔으니까 이게 보이는 거고, 만약에 그냥 바로 시작하기 위해서 작업창이 바로 열리면 아무것도 없는 신규 문서가 열리겠죠. 네. 이게 지금 어떻게 됐든지 전부예요. 여기 보면 이제 아까 예를 들면 이건 지금 어차피 새로 만들었으니까 저장 안 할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 좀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마이스페이스라고 하는 것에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이스페이스라고 하는 곳에 보면 나중에 이제 여기에다가 또 템플릿도 만들기도 하고 내가 디자인한 문서도 놓기도 하고 뭐 아니면 휴지통에 있는 것도 관리하기도 하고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이제 이게 거의 전부예요. 여러분들 뭐 설명을 드렸던 전부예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 맨 위에 있는 부분은 최근 사용했던 템플릿들이 보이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템플릿이에요. 템플릿. 그러면 자, 이제 여기 보면, 자, 이제 뭐 프레젠테이션용, 뭐 유튜브, 뭐 썸네일, 채널 아트, 네, 채널 아트는 지금 없네요. 뭐 상세 페이지, 인스타그램, 뭐 이렇게 전부 다 필요한 것들, 뭐 카드 뉴스, 이런 템플릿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최근 사용으로 돼 있어서 그런데 되게 많아요. 자, 상세 페이지, 네, 굉장히 많죠. 자, 이런 것들을 다 디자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간단하게 일단은 제가 뭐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 제가 하고 있는 부분은 뭐 상세 페이지 말고, 카드 뉴스, 네, 카드, 유튜브 썸네일 한번 볼까요?
자, 유튜브 하는 썸네일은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모양들이 나오죠. 이걸 누르시고 그러면 가지고 와요. 근데 지금 왜 문제가 있냐면, 저는 지금 이 이미지는 뭐 아까 이야기한 그 썸네일 크기가 유튜브 사이즈로다가 가지고 왔으면서 저는 정사각형을 썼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위에 맨 위에 보면 이 바탕에 있는 그 캔버스라고 하는 부분을 자 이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이게 전부 다 사이즈예요. 배경화면 사이즈. 자, 저는 이제 아까 썸네일로 하면 좀 줄어들었죠. 이거면 다시 그냥 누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지금 아까 이제 그 사이즈가 맞춰졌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요 사이즈가 이렇게 맞춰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이즈들이 필요하신 것들이 정사각형 있는 건 여기 들어와서 그 사이즈를 보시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에 대한 템플릿을 찾아서 넣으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자 이제 이 부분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기하면 이 오른쪽 부분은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업창이고요. 여기는 약간 서브적으로 템플릿이든, 그러니까 이게 메인 메뉴고 요게 전부 다 조금씩 바뀌잖아요. 이건 이제 내 템플릿. 아까 보셨죠? 여기 아까 마이스페이스에 보였던 게 여기 보이는 거예요. 자, 이거는 내 문서. 이거 뭐 폴더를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고, 아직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진. 뭐 이제 최근에 있는 것이라는가 픽사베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사진들 중에 사용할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요소는 여기 보면 이렇게 동그라미, 일러스트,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뭐 점선, 프레임, 표, 뭐 이런 다양한, 뭐 여기 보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요소. 그러니까 일러스트레이터에 따지면 벡터 같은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도 다양한 폰트서부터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 거기에 효과도 줄 수 있고 뭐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리도 이렇게 도돌 돌리고, 그 다음에 동영상 만드는 것도 유튜브 해가지고 통영 뭐 해가지고 진행들이 가능해요. 여기서. 그래서 요 서비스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배경, 패턴이라고 보통 부르죠. 이제 배경을 까는 거예요. 뭐 사진으로 배경 까는 것들은 뭐 일반적인 걸 테고, 여기 말 그대로 배경. 이제 뭐 업로드, 뭐 제가 이제 아예 아까 뭐 필요한 것들은 업로드 시킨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까 템플릿을 좀 보고 괜찮은 것들은 찜하기. 그래서 찜한 디자인이 있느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쭉 지금 나와 있어요. 이게 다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거는 제목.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게 페이지들이 지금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이걸 누르면. 요거는 아까 얘기하는 복사. 그 다음에 이거는 페이지 위아래로, 카드뉴스 만들기처럼 위아래로. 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이건 지우기.
이건 지우기. 그래서 이건 또 늘리기. 그 다음에 복사는 이걸 하면 복사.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뒤에 이러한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에 대한 제목은 여기고요. 페이지 각각에 대한 제목은 여기에요. 이해하셨죠? 위, 아래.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템플릿을 가지고 온 다음에 각각에 있는 이 나름대로 레이어들이 계속 쌓여 있는 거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누르면 아까 같이 그거와 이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뭐 스트레칭도 이지 1, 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요 테두리라든지 이런 이게 타이포그래피라고 하는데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너무 편하죠. 저 같은 사람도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러한 부분이 되면 저장하기. 여기 뭐 테스트라고 하고 나중에 지우면 되니까. 테스트. 여기 저장하기. 보이시죠? 그러면 저장이 된 거예요. 마이스페이스를 가보시면, 자, 새로 고침. 자, 여기 저장하기 들어와 있죠. 여기 말고도 또 들어와 있고, 여기 들어와 있죠. 자, 이거는 나중에 이제 지우면 되고, 휴지통에 넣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공유를 해도 되고요. 여기다가 공유. 공유 문서 해가지고 다른 곳에 공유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받을 수도 있어요. 인쇄, 동영상, 뭐 다양한 형태로 다운로드도 가능하고, 이제 이거를 무료로 주면서 여기서 인쇄물 제작이라는 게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다 해서 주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인쇄물까지 하면 이거 솔직한 이야기로 쓰겠죠. 왜냐하면 나름대로 되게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마음대로 디자인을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도저히 안 되겠다 이 디자인이 그러면 전문가에 의뢰를 할 수도 있고, 이러한 플랫폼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일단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저는 솔직한 이야기로 뭐 여기도 지금 많이 쓰고 있지만 이렇게 템플릿을 하나하나 쭉 모아놓고 썸네일만 주로 쓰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 좀 이제 자주 쓰는 것들을 모아서 이거는 이제 썸네일, 이건 유튜브 썸네일 쪽에 모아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정사각형, 이거는 이제 정사각 썸네일 지금 여기까지. 그 다음에 추후적으로도 더 늘릴 거지만 이런 식으로다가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 첫 시간이니까 요 정도만. 그래서 아, 이걸로 쓸 수 있다 한번 만져보시고, 내일은 제가 일단은 뭐 요거 뭐 대부분 요소서부터 다 설명드리는 것보단 제가 한번 내일은 어차피 이제 또 내일 포스팅 때문에 한번 이거 한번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만들 때 여러분들하고 실질적으로 해보면서 어떻게 하는 건지, 어떻게 하고 어떻게 다뤄서 어떻게 저장을 하는 건지 한번 테스트용으로 좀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걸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뵙는 걸로 하고, 여러분 오늘 감사드립니다. 뭐 첫 시간이지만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강의 됐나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